어려운 시절 많은 아이들이 다른 나라로 입양가서 제대로 적응하지 못해 힘들게 살아간다는 이야기를 들었다. 다행히 좋은 부모를 만나 잘 자라서 이렇게 새 가정을 꾸리니 얼마나 좋은 일인가. 가슴이 찡하다. 신랑의 형제와 친척들이 참석했고 신부는 아직 한국의 부모를 찾지 못해 친한 친구들이 네덜란드에서까지 먼 길을 마다하지 않고 왔다. 처음에는 하객이 40여 명이 모인다고 했는데 거의 70명 정도 모였다. 누구의 혼례식보다 화기애애하고 아름답고 의미 있는 잔치였다. 전통 혼례는 모두가 함께 참여하는 혼례식이다. 한국말이 서툰 예비부부 덕분에 혼례를 진행하는 동안에 조금의 실수도 있었다. 그런 모습조차 모두의 웃음을 자아내게 했다. 신랑 신부는 네덜란드에서 오신 부모님을 모시고 우리나라 몇 군데를 함께 돌아보며 신혼여행을 대신했다. 새 가정을 이루어서 행복하게 잘 산다고 연락도 오고 더 넓은 집으로 이사했다는 소식도 들려오니 그저 감사할 뿐이다. 서양 결혼식 풍조에 밀려서 전통 혼례가 여러 가지 이유로 사라져가는 것이 안타깝다. 다행히 요즘은 가까운 가족과 지인들만 모여 혼례를 올리는 스몰 웨딩이 유행이다. 전통 혼례로도 하면 좋겠다. 의미 있는 전통 혼례를 유진하우스 마당에서 아름다운 잔치로 벌여가려고 한다. 한옥 혼례로 우리 잔치를 다시 재현해보고 싶다.